할렐루야. 오늘도 승리의 하루를 만들어내는 복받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말씀 듣기 전에 찬송 한 장 하겠습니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여기에 보면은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라고 하는 이런 찬송 작가의 마음을 우리가 느끼면서 올 하루 모든 환경을 이기는 복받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갈라디아 1장 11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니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오늘 보면은 이 바울 사도가 이 복음이 배워서 된 것도 아니고 들어서 된 것도 아니고 깨달아서 된 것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계시로 됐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걸 강조하면서 자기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고 또 그 체험으로 인하여 바울이 눈이 시각을 잃었습니다. 장님이 됐어요. 그때 아나니아가 와서 기도해주고 눈이 밝아졌고 그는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됐습니다. 성령 받은 후에 그는 예루살렘이나 먼저 된 사도들을 만나러 가지 않고 저 아라비아라고 하는 곳에 가가지고 거기에서 3년 동안 간절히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었다 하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물렀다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다. 진실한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 후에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고 또 그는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의 얼굴은 알지 못하지만은 자기들을 박해하고 믿는 사람을 박해하고 예수님을 박해하는 그가 예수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됐다라고 하는 것으로 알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또 기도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아무리 좋은 간증을 듣고 아무리 좋은 책을 읽어도 예수님을 만날 수는 없어요. 영적인 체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보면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하게 되면 깨달아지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결혼도 안 했지만은 아내의 역할도 알고 남편의 역할도 알고 자녀의 역할도 알고 그는 수없이 많은 환난을 당했지만은 범사에 감사하고 늘 자족했으며 기도했던 사람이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바로 세상의 것 많이 배워가지고 멍하는 것보다는 먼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성령의 감동을 받고 세상을 보는 눈을 바르게 잘 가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믿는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그건 환난이 아니고 신앙성장의 환경일 뿐입니다. 산나무에게는 여러분 바람이 불게 되면은 그 뿌리가 더 깊이 내리는 기회가 되고 햇빛이 내리 쪼개 되게 되면은 물가에 심기운 나무는 잎이 더 청청하게 되고 거기에 매이는 과일은 더 달게 되는 것입니다. 금은 아무리 달구어도 금은 순금이 되는 거지요. 여러분, 살아있는 믿음, 행동하는 믿음, 환경을 이기는 믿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여, 사람에게 으로 말미암아 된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고 사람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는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교회에 하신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 동역자들, 목사님, 장로님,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꼭 승리하는 한 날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